안녕하세요. 옥타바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Dark Hours. 스팀에서 14,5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 게임은 괴물이 있는 장소에서 귀중품을 훔치고 탈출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자막은 화면의 색깔을 기억해 두시면 영상을 보시는데 편할 겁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누가 가져갔네?
<laughs> 나 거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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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왕아 정신 차려.
<laughs>
마왕아 정신 차려.
어?
마왕아 정신 차려. 마왕아. 마왕아.
저기요. 아, 뇌진탕 걸리겠어요.
마왕아 정신 차려. 마왕아.
뇌진탕 걸리겠어요. 아!
<laughs>
아, 이거 이집애야.
응, 잘못했어.
너 왜 마왕이
우리 화해해요. 화해하자고 했지.
화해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우리 화해해요.
<laughs>
와, 잠깐만요. 나도 맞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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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laughs> 됐다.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정말 시작부터 1억이야?
아.
아, 잠깐만요.
<laughs>
너무 아파요. 아니,
에헤헤, 재밌다.
그 다이아몬드 있어?
저 열어주세요.
다이아몬드 드릴게.
싫어.
열어줘.
어떻게 열어?
싫어.
여기 위험한지는 해봐야 알 것 같은데요?
아니, 거기 안에
저희가.
열어달라고.
이거 어떻게 알아?
문이 반대쪽에서 잠겨있대 저기.
잠깐만.
너의 열쇠를 나한테 줘봐. 가방을 주든가.
등 돌려봐. 등 돌려봐. 안 닿네? 안 되는데?
그 열쇠를 바닥에 버려봐.
잠시만.
바로 들지 마시고요.
아, 응.
당황.
거기 살아.
열어줄게. 열었다, 열었다.
이렇게 되는구나.
와, 해킹 장치. <gasps> 누구야, 똑똑똑.
몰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산호야, 내가 뭐 들고 있는지 봐봐.
아, 여기도 커피 내리, 뭐지? 커피를 마시는 게 뭔가 있나 보다.
커피 내려 컵이 없는데 우리?
아드레날린인 것 같은데, 그거?
컵이 없어가지고.
나 커피잔 그 하나 있어, 여기. 맨 처음 거기에.
아하.
소화기를 얻었는데 뭐지?
너무 무섭다.
그거 소화기 뿌릴 수 있는 것 같던데. 게이지형 어쩌고 같은데. 아까 보니까 게이지 같은 게 있더라고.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냉각 스프레이나 로켓으로도 <laughs> 활용할 수 있습니다. 로켓으로 써야겠다.
로켓으로?
로켓이요?
써볼까?
진짜를
오코는 하늘을 날 거야. 어. 좋았어? 시원했어? 나 다 먹었어, 나.
여기 싹 다 잠겨있는데
뭐, 뭐.
<laughs> 뭐 하는 거야? 어이.
<laughs> 아, 죄송. 죄송, 죄송.
뭘 봤어, 방금?
어이.
뭘 봤어?
죄송, 죄송.
어이.
아, 죄송, 죄송.
어이.
아, 아, 아.
개새들아.
죄송.
<laughs>
이런 거.
퓨즈 주웠다, 퓨즈.
어, 이거 괴물의 비명도 막아준대.
나도 피자 하나 있어.
이 귀마개. 어, 진짜네. 이거 쓰니까 소리가 안 들리네.
홍사도!
뭐가 소리 지르는데요? 야, 너네 왜 그러니?
<laughs> 도둑이잖아.
<laughs>
뭐.
으아! 으아! 아! 잠깐만.
아, 야, 나와 누구야?
나 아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오코랑 산호였어. 얘들아, 근데 여기 안에 열쇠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삐용삐용 안에?
그럼 들어가 한번. 내가 숨어 있을 테니까 들어가서 가져와봐.
상황씨 일로 와봐.
아, 나 진짜 쪄서.
어떻게 여냐, 이거? 여는 방법이 없는데 빠루 있는 사람? 빠루 있는 사람?
안 되는데?
아, 온다, 온다, 온다. 안 오네? 아!
저리 가.
야, 밀지 마.
<laughs>
나도 살 거야. 야!
안 돼. 여기 라고 만성이라고.
다 죽어.
온다, 온다, 온다.
다 죽어.
여기 있어요. 못된 차장이 있어요, 여기.
<laughs>
엉덩이 밀어.
나 진짜 운다.
아, 이렇게 엉덩이에
나 진짜 운다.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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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손바닥 자국 나겠다.
나 게임 탈주한다, 이 사람들아.
그 따로 없는 사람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갈 거야.
근데 뭐, 아니, 근데 어떻게 가는 거야, 어떻게?
해줘.
아,
<laughs>
뭐 어떻게 있어?
근데 여기 빠루로 누가 쳐줘야 되는데? 오코야, 들어오지 마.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여기 앞에서 E 눌러봐.
내가 쳐줄게.
아, 빠루 놔줘, 빠루 놔줘, 빠루 놔줘.
응, 여기.
아,
이거 그거잖아.
잠깐만. 고.
응, 빨리빨리 안 하면 엉덩이에 테이즈가 앉는다.
여기, 여기. 줬어.
내 거, 내 거.
어, 깜짝이야.
온다, 온다.
<gasps>
나 죽기 달인인 것 같은데?
오.
어.
어, 내가 알아.
마항아 부탁한다.
야, 초반부터
뭐야, 열쇠 얻었다. 뭐야, 산호는 왜 못한 거냐, 그러면?
복원 작업도.
응? 얼탱 없네.
아이고, 짜랑짜랑 많이들 훔쳤나 봐요.
아, 도둑이어가지고.
하나도 못 쳐요.
어, 총이다.
오, 잠깐만.
어?
총 가질 사람?
뭐가 올라가거든요?
맞춤?
뭐 올라가거든요? 뭐 올라간다니까요?
아하.
저 괴물이 날뛰고 있는데?
이게 나만 5번 죽인 것 같은데? 날 살리지 마, 제발.
출구.
오.
나랑 이거 해줄 사람.
어?
타바시 일로 와봐요.
아바씨 한호 살리는 중.
잠깐. 온다. 잠깐만요. 아! 저기요, 왜 거기 계세요? 내려오는 거 아니었어? 아?
자, 자,
내려오는 게 아니었네?
잠깐만.
이야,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오코야, 괜찮아?
어?
거기는?
오코가 뿌린 씨앗이 여기까지 왔다.
아니? 아니? 아니?
미친, 왜 이러세요?
<laughs> 당신 마이크 켜졌어.
왜?
마이크 켜져 있다고. 당신 마이크 켜져 있다고.
달리는 동안 거울을 사용하면 거울 위에서 슬라이딩 한다고?
잠시만. 안 되는데?
응?
에이.
안 되는데?
야, 된다, 된다, 된다.
어?
이거 봐라. 어, 왜 안 되지? 잠시만.
무서워.
어? <laughs> 방금 같이 탔는데?
아니, 지금 놀지 말라고. 나 무섭다고, 이 여자들아.
<laughs> 같이 탄다. <laughs>
아니, 다들 아니, 오지 말라고. 야! 둘이 뭐해? 너. <laughs>
뭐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저기요, 뭐 거기 위에 올라갔거든요?
죽었어요. 아니, 아니, 뭐.
대체 살려주니 죽어버리고, 일으키면 넘어지고, 찾으라 하면은 어디로.
야! 야, 우리 뭐.
아, 거울 좋은데?
야, 이 사람아.
거울 너무 좋은데?
헐, 개재밌다.
금고 열렸다.
아, 금고가 열렸어?
응.
어?
방금 여러분 거기 올라가요. 방금 나 진짜 죽어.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힘드네. <laughs> 저 트롤 해도 되나요?
아니, 저기요.
힘을 합쳐서 금고문 열기.
어디 같이 알아요.
아, 이거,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여거?
금고가 어딨지?
자기야, 앞으로 가지 말라고 했잖아요. 나 이제 죽어, 안녕.
여긴가?
나 망상.
저 계단이에요.
나 독인가, 이거?
저 계단이에요.
어.
저 계단이에요.
아, 와, 봐, 봐. 아, 죽었.
잠깐, 어지러워.
나 죽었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내려가요.
나, 오쿠가 나를 죽였어.
미안해.
다들 어디 있는 거야?
귀신 내려갖고 저 계단 쪽 통로.
금고.
아니, 저기 함정이 있는데 오쿠가 그 건드려서 나 갇히고 같이 가스 마셔서 죽었어.
으흐, 몰랐어. 같이 가자.
차가 말.
야, 금고에서 애들 다 죽었대.
그래?
응.
가볼까?
아, 내가 도와줄게.
나 마취총밖에 없는데.
어? 충전기 필요?
이건 또 뭔 소리야?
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충전기 필요하대, 제세동기.
그 원래 있던 곳에서 아니야?
아, 혹시 제세동기 제자리에 다시 갖다 놔야 충전되는 건가?
그럴지도?
그랬어.
아하.
계단 내려오고 있어.
잠깐만. 야, 전력이 없네, 지금.
못 살리네?
너가 올라가서 그 전력 올리고 와. 어그로 끌어줄까?
아니, 이게 지금 계단에 있어가지고.
아.
근데 어그로 끌다가 이제 죽으면 이제 진짜 혼자 남는 사람.
맞아, 맞아, 맞아. 사려. 도둑은 조용히.
저녁에 어느, 뭐야.
우리 금고만 열면 끝인 거지?
응.
뭐야, 저녁 키러 가는데, 따라오.
와.
다시 해봐, 다시. 막 누르지 마. 방향키 막 누르지 마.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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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4개.
왼, 위, 위.
웬? 아, 이렇게 하는 거. 이러지 말, 하이.
안에 뭐가 있어.
하. 저기요.
미안.
<laughs>
쫄지 마. 넌 도둑의 자존심이야.
그래, 레드. 쫄지 마.
그린.
<laughs> 아니 이게 뭐지? 조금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색이 딱
응.
보통 사람들 같았으면은 사과랑 풋사과를 생각했겠지만 내 눈에는
어디 있는겨?
오이고추랑
<laughs>
<laughs>
좋아.
위에 있다.
이거 어디야?
그러니까 이렇게 홍고추랑 오이고추 같아.
고추랑 오이고추 개너무하기.
<laughs> 진짜 그런 미가
네.
어?
있어.
충전됐다.
헐.
진짜 시간 기다려야 됐나봐.
살려오게? 살려오게?
뭐 살려야 될까? 그러면 우리 지분이 반띵 되는 건데?
아, 그래?
맞네. 맞네, 이거 경쟁 게임이지?
경쟁 게임이었다고? 협동이 아니라고?
응.
그렇구나.
와, 아니 가방이 점점 커진다.
야야야야, 37,800원만 채우면 되지 뭘 그렇게 많이 채워.
<laughs> 그렇다고 내 가방에다 넣을 수
어차피 인벤토리 초기화 되는데 그냥 다 넣으시죠?
야, 네 가방에 넣으면 네 개인 돈으로 들어가 그거.
<laughs>
<laughs> 아.
37,800원만 딱 채우고.
어허, 어허.
아.
나한테서 넣은 거는 공용으로 넣어라.
뭔 소리야? 죽은 사람 잘못 아니지?
어이가 없기. 나는 억울하게 죽은
<laughs>
도덕이, 아니, 도둑이, 어?
거기.
오케이, 됐어.
어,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아니, 들키지 마. <laughs>
야, 내가 구해줄게. 걱정 마.
아니.
그냥 가. 문 닫으면 소리 커요.
웃기다.
아, 이게 너가 닿아서 잡혔나봐.
그런가 봐. 너무, 너무 가까워. 가방에 있는 거 빼지 마.
<laughs> 뺐어.
<laughs> 어이, 살리라고.
<laughs>
어이, 살리라고. 어이, 살리라고. 얌마.
<laughs> 야, 혼자서 독타지 하려고 이걸.
얌마. 야, 이거 못하고.
어허, 이거 도둑이, 어?
에이,
도덕심은 없어도 의리는 있어야지. 응?
증거인멸 몰라?
의리가 없는데.
너희가 살아있는 거 자체가 나한텐 위협이야.
<gasps> 어머머, 어머머, 어떡해.
나 없이도 너가 여기서 무사히 나갈 수 있을 것
와, 이랬는데 위에 출구 없었으면 좋겠다.
응.
<laughs> 아, 아, 그래?
오코야.
응, 왜?
같아.
거기 없어.
야, 난 안 살렸잖아. 야.
오코야.
야, 난 안 살렸잖아.
나? 날? 날?
야, 이 여자들아.
나 근데 살리게 막 으악!
어커야.
<laughs>
일어나줄게 내가.
개빡치기. 야, 내 거잖아, 저 소지품.
<laughs> 아!
야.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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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가, 도망가.
야, 인마 그거 내 거잖아.
뒤로 와, 뒤로 와. 타봐 거기 위험해. 아니 내 캐릭터 왜 이렇게 떨어?
죽다 살아나서. 아무래도 죽다
소리 안 나는데?
아.
살아나는 문제가 떨죠.
내 캐 완전 허걱대는데?
막 살아나서 그런 거 아니야?
가방이 무거운 거 같아.
심장을 전기로 지지면 좀 헉헉 될만하지.
내가 해킹 장치 구해올게. 있어봐.
그 1층에 산호 시체 있어. 내가 귀신 3층에서 어그로 끌어줄게. 다녀와.
아, 일부러 끌지 말고 알겠지?
응? 내가 괴물 위치 브리핑 해줄게.
킹받게 하지 마. 내 시체에 손대지 마.
<laughs> 더듬 더듬.
더듬더듬. 왜 만지는 거예요? 제 시체에 손대지 마세요.
미안해.
제 시체에 손대지 마세요.
<laughs> 제 시체에 손대지 마세요.
손대지 마세요. 더듬더듬.
야무지게 손대야지. 야무지게 훔쳐가야지. 열쇠가 어딨지?
내 마음속에.
각자 방을 살짝 뒤져보자.
오호. 저기 누구야?
응?
산호가 들고 튀었지.
내 인벤을 뒤진 사람은 당신들이에요.
호호호.
<laughs>
나도
그니까.
<laughs> 으흐.
너무
으흐.
너무한 거 아니야?
미술관에 있는데 내가 못 찾았나?
응.
아, 빠루로 다 깨. 그럼 애 온다?
나한테 한 말이야 지금?
아니, 아니. 오른쪽 거.
왜?
어?
거기 옷이 있다.
아, 나 빠루 없는데?
정말 하단씩 없는 우리 어떡해.
몇 층이야?
하필이면 빠루가 없음.
네, 내가 글로 갈게. 어디 있어?
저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바로 의자 옆에 숨으면 돼.
야, 내 인벤토리가
정리해. 지금 정리해.
하나 버려. 어쩔 수 없다.
버려야겠다.
바로
와와와와와와와와. 예.
아, 마음에 들지 않아.
예.
우리 이제 그거 팔아가지고 맛있는 거 먹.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에 들지 않아.
이게 다 언니들이, 어?
뭐?
언니들, 너 오로지 너.
나는 암살당한 건데?
날 살렸으면 됐잖아.
<laughs>
팀원 털리버 먹고. <laughs>
잠깐만.
무슨 주먹 버리고 이러네. 우와.
나 최악의 팀원이라고 붕따 받았잖아요.
호호호. <laughs>
와. 어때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빼고 싶어요.
죽고 싶어요?
오.